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유튜브도 그렇고 어, 언론 미디어도 그렇고 지금은 부동산 폭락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 부동산 폭락을 이야기하지만 인정을 받습니다. 사실 흐름도 그렇고 어, 사실 폭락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있는 검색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경기 침체, 예, 경기 침체란 말을 쓰면, 에, 적으면 여기 보면 무슨 말이 많이 있죠. 어, 경기 침체 본격화부터 해가지고, 자, 이런 자극적인 제목을 달아야지만 사실은, 어, 이분들도, 어, 벌이가 되는 거죠. 어, 사실 뭐 침체는 맞고, 근데 아주 자극적인, 에, 그런 말을 합니다. 뭐 유례가 없는 복합위기 대처, 뭐 경험하지 못한 경기 침체가 온다. 사실 아이엠에프 때가 더 힘들었죠. 어, 더 힘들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좀 표현하기 좀 불편한 사실이지만 그 당시에는 예, 자살하는 사람도 많았죠. 어, 저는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진 않죠. 그때보다 그렇진 않습니다. 물론 뭐 경기가 어렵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물론 어려운 분도 많이 계시지만 지금 개인적으로 예금에 통장에 돈을 넣어 놓으신 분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와는 지금의 상황이 다르고 아이엠에프 때보다는 어렵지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자, 그리고 자, 이분들은 지금 계속 어렵다 해죠. 자, 어렵다고 이야기해야지만 사람들이 에, 물론 어려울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유튜브를 좀 더 시청하고 그래야지만 이 사람들이 좀 더 수입을 많이 올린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음, 경제 위기 한번 해볼까요? 어, 경제 위기. 경제 위기 하니까 역사상, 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계 경제 위기 터질 것이다. 자, 이미 신용 파괴 원리는 작동되었다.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렇죠. 하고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심각한 경제위기 대처법. 자, 이런 제목을 달아야지만 이게 팔 일 만에 십사만, 십칠만 사람들이 이제 물론 큰 위기가 올 수는 있겠죠. 어, 이렇게 한 번 더 보게 된다. 부동산 상승한다. 자, 이런 내용을 적게 되면, 어, 정신이 출장 갔나 이렇게 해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대부분 하락이다. 자, 이렇게 적어야지만 사람들이 본다 이거죠. 자, 그리고 아이엠에프 위기를 예측한 경제학자 최용식, 어, 뭐 이분이 나와가지고 지금 삼 프로 티비에서 이야기하죠. 과연 이분이 예측했겠습니까? 예측한 사람이 제가 볼 때는 거의 없었을 건데, 음, 거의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뭐 예측이야 오늘 예측하고 뭐 이야기를 안 했을 뿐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십삼 년에 금융위기 온다. 뭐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금융위기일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사실은 삼 일 만에 사십오만 명이 봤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유튜브, 뭐 저 같은 경우 유튜브를 합니다만은 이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 에, 여러분이 많이 클릭해 줘야지만 이 사람도 의미가 있지, 클릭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영상 찍는 게 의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자극적인, 에, 과거에 보지 못한 경제 파국이 닥친다. 아, 이웃을 거지로 만드는 미국의 정책 제이의 대공황을 만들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지금 합니다. 음, 그래서 저축은행 더 이상 버티지 못해가지고 비상사태 치닫는 한국. 그러니까 공영방송도, 어, 와이티엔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제목을 에, 해야지만 사람들이 클릭하고 클릭해야지만 광고 수입이 늘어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상승한다는 이야기 아니고 사실 하락하는 건 맞죠. 어렵고 하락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아주 극단의 제목을 달아야지만 사람들이 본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고 부동산 폭락 해볼까요? 부동산 폭락. 자, 부동산 폭락하면 많죠. 자, 이분 아직까지도 이 참 영상에 나오시네. 그렇죠. 어, 대인, 소인도 아니고 대인인데 한 십오 년 동안, 십 년 이상, 십오 년 동안 계속 하락, 하락한 되겠죠. 어, 드디어 하락을 정확하게 맞췄는데. 그리고 이분은 뭐 노다지 나오죠. 어, 노다지 나옵니다. 뭐 하여튼 바닥, 뭐 하락, 어, 여기도 어, 계속 하락 이야기를 하죠. 하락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사실 모두가 아, 어렵게 느껴지죠. 근데 지금 에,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힘드신 분은 이런 하락 영상을 너무 많이 볼 필요 없습니다. 어, 너무 많이 본다고 해가지고 아, 여러분이 좀, 어, 한 달 단위로 어떻게 할 것인가 좀 계획으로 있죠. 이 노트에 작성을 해가지고 작성을 해봐야 됩니다. 그냥 머릿속만 생각하지 마시고 노트에 적어가면서 거기서 다시 실마리를 얻고 그렇게 해가지고 조그마한 실마리로도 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두 개씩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폭락 영상만 계속 보다 보면, 어, 멘탈이 나가죠. 어, 일상을 생활하기도 힘들고, 어, 그렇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서울뿐만 아니라 부산, 창원, 대구, 어, 특히 대구는 지금 하락, 어, 폭락이죠. 어, 폭락. 음, 어느 정도는 계속적으로 하락이 이어질 겁니다. 음, 특히 올해 심하겠죠. 어, 그렇지만, 어, 저도, 어, 사실 폭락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이 폭락을 이야기하면 사실 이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뭐 지금 폭락하는지 누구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알고 있죠. 지금 폭락이 아니라고 과연 누가 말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앞으로 더 폭락합니다. 더 폭락합니다. 이런 영상만 계속 올리면 어딥니까? 말하는 저도 힘들고 듣는 여러분도 힘들고, 어, 그렇죠. 어, 사실 이런 건 있죠. 우리가, 어, 어, 대학 병원급의 예, 응급으로 아니면 어, 쓰러져 가지고 있죠. 어, 병원에 가면 어, 주치분이 뭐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일주일 내도록 있죠. 마음의 준비를 하시라 하더라고. 한 십 일 동안. 그러고 나서 십일 일째, 아, 이 참 운이 좋아가지고 기적적으로 지금, 어, 병이 지금 많이 나와가지고 일반 병실로 옮겨가지고 한 삼 일 있으면 퇴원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뭡니까? 아, 의사분이 사람이 아니고 예, 신입니다. 그렇듯이 자, 어떻게 보면 폭락한다, 폭락한다. 어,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무조건 폭락을 외쳐야 됩니다. 유튜브도 그렇고 언론 방송도 그렇고 폭락을 외치고 경기 침체, 제이의 대공황이 온다 이렇게 외쳐야지만 그분들도 돈을 벌고, 그리고, 어, 듣는 여러분은 더 긴장을 하고, 그래서 설사 더 큰 폭락이 오지 않으면 뭐 감사한 거고, 폭락이 오면 그나마 계속적으로 폭락이 온다고 했으니까 어, 대처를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렇죠. 자, 그렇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뭔가 하면, 너무 폭락 영상만 계속 봐서는 여러분한테 도움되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대처할 수 있는, 어, 한두 가지라도 노트에 적어 보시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사실 하락은 맞죠. 하락은 맞습니다. 어, 하락을 반전시킬 수 있는, 어, 그런 것은 제가 볼 때는, 어, 정치권에서 뭔가 나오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년에 에, 선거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분명히 정부가 가만히 놔두진 않는다. 물론 전 세계적으로 있죠. 대공황이 오면 또 뭐 정부가 쓸 수 있는 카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 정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뭔가 대책을 세워도 세운다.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어, 대공황을 걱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 개개인을, 여러분 가정사, 아, 개인을 걱정, 어, 좀 하시는 게 맞지. 너무 폭락 영상은 볼 필요가 없지 않겠는가. 아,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